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레딩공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DLS 이천이십, 네, 드림리그 사커죠. 네, 드림리그 사커 이천이십인데, 네, 이제 아메리카 디비전 마지막 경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제가 첫 번째 보여줬던 거랑 네, 다른 버전입니다. 네, 다른 버전이니까 네, 새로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지금 이 경기 이기면은 이제 전승 우승인데, 네, 과연 전승 우승을 네, 리그에서 할 수 있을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날씨는 일단 맑은 것 같은데 삼십삼 도나 되고. 자, 여기가 저희 홈구장인가? 아, 네, 홈구장. 네, 여기가 우리 홈구장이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뭐 저는 뭐 한 골만 내도 끝나긴 하지만, 네. 또 그리고 제가 이 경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뒤에도 여러 아, 아 잠깐만. 아, 내가 잘못 쳤어. 막판에 제대로 감았어야 되는데. 이거 말고도 다른 경기도 있다 보니까 뭐지? 브론즈컵이라던가 뭐 글로벌 챌린지컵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오케이. 아, 저 걸렸네 이게. 나갔네요. 네, 스로리. 다른 것도 있다 보니까 네, 좀 뭐지? 좀 로테이션을 좀 네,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약간 멈추네 이게. 녹화하기 전까지는 안 멈췄는데 녹화할 때 되니까 약간씩 멈추네요. 네. 왜지? 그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뭐 일단 큰 문제는 없으니까 일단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오, 오케이. 골대 맞고 들어갔죠. 네. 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여기 사이로 패스를 잘 넣어줬고, 아, 그리고 골대 맞기 기가 막히게 네, 들어갔습니다. 네. 좀 빠르게 진행한다면은 뭐 이렇게 네, 공이 들어갔습니다. 자, 일 대 영이고 뭐 예상했던 결과이긴 하지만 이제 이제부터는 공격을 하되 좀, 좀 공을 뭐지? 공을 돌린다? 좀 그런 입장으로 네, 뭐 약간 수비적으로 체력도 아껴야 돼요. 저 이거, 이 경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아직 글로벌 챌린지컵도 아직 결승전이 남아있고 브론즈컵도 결승전이 남아있으니까 좀 로테이션을 돌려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 이미 우승을 확정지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남은 경기가 중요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네, 좀 뭐지 로테이션을 돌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반대쪽으로 전환. 오, 뺏겼네. 이게, 이게 뺏기네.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줄 줄 알았는데. 자, 프리킥. 아직 전반전이고 뭐 생각보다 그래도 여-, 평소보다 좀 뭐 여유롭게 하고 있는데, 위로 그렇지, 뺏었고 아래쪽으로 들어온 게 있죠? 살짝 찔, 아, 너무 갔네. 내가 살짝 찔려주려고 했는데. 오, 뺐고, 오케이, 이 대 영. 이렇게 수비 실수를 놓치면 안 돼요. 수비 실수를. 저도 실수를 했지만 패스 미스가 있었지만 끝까지 따라가가지고 골을 따내는 이런 모습이 좀 중요합니다. 네, 중요하고요. 네. 이제 후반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후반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했네. 뭐 이 대 영이, 이 대 영 정도 갔으면 이제 여유롭죠. 제가 리그에서 육 대 영이 최다 득점일 거예요, 한 경기. 오, 뭐야, 이, 오, 야, 이거 카드 줘야지, 이건. 와, 이걸 카드 안 줘? 약간 고인데 지금. 일부러 파울로 끊어내려고 한 것 같은데, 방금 건. 어, 내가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자, 뭐 나갔죠, 쏘리. 뭐 안 나왔어? 저, 오, 저기 안 나갔어, 와. 와, 저거 나간 거 아니야, 저거? 끝까지 따라가가지고 뭐 캐치해주면 되죠. <clears throat> 오케이, 다시 패스. 이렇게 아래로 연결해주고. 그렇지, 삼 대 영. 혼란스러운 틈에 사가지고 삼 대 영을 만듭니다. 삼 대 영이면은, 네. 자, 육 대 영까지는 안 만들 거예요. 제가 뭐 다른 경기도 있다 보니까 말한 거 전반전에도 말했지만, 오프사이드네. 전반전에 말했지만, 네. 다른 경기도 있다 보니까, 네, 로테이션을 돌려야 돼요. 오, 너무 길다. 오, 오, 이게 맞는다고? 그렇지. 사 대 영. 와, 지금은 크로스가 한 번에 갔어. 지금 방금 전 한번 다시 보고 싶어. 여기서 크로스 패스가 한 번에 갔어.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 와, 저, 저 크로스가, 저, 저 패스가 좋았어. 저 패스가 한 번에 연결되는. 저 패스가.
자, 안쪽으로. 그렇지. 열렸죠, 열렸죠? 때려줍니다. 어, 아. 괜히 부끄러워지네. 자, 사 대 영입니다. 아직. 뭐, 뭐, 오 대, 자, 이제 좀 공 좀 돌려볼까, 이제? 오 대 영인데? 그래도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 좀 공 돌리는 거 좀 아니지 않나? 아, 약간 무섭다. 끝까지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뛰다가 글로벌 체인지랑 그냥 브론즈 치면 큰일 난데. 이렇게 한 번에 밀어주고. 그렇지. 살짝 그렇지. 오, 막았어? 코너킥. 어, 가볍게 밀어주고. 안 나갔죠? 아, 이거 너무 붙여줬다. 아, 좀 내가 뭐지? 아, 가, 강하게 붙여줄 생각이 있었는데 너무 붙였네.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주고. 아, 너무 길어. 오! 오, 이게? 약간 길었는데 지금은? 오, 지금 한번 다시 보고 싶어. <clears throat> 지금 엄청 길었는데? 잠깐 다시 뒤로. 잠깐 골 다시 출렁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오, 이게 뭔가 트릭 같나, 이거? 멀리서 보면은 같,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것 같은데 의외로 근데 멀리 있네. 골키퍼가 못한 거 아니야, 이거? 판단을 못한 거 아니야, 골키퍼가? 자, 오 대 영 어쨌든. 육 대 영 최대, 최다 점수 차인데, 어, 벌써 오 대 영? 아, 추가는 한 칠 분이나 주네. 뭐, 칠 분 안에 다섯 골 내라고? <clears throat> 주고. 뭐, 야, 이게, 이게 왜 휘슬 안 불어? 야, 칠 분이라고 해도 이 정도면 휘슬 불만한데? 걷어내자. 왜 아직도 안 불어? 아직도 안 불어? 한 골 더 내야지, 그러면. 육 대 영? 어. <laughs> 말도 무섭게 불어버리네. 아, 우승입니다, 여러분. 우승. 세리머니. <clears throat> 음, 디엘에스 드림 리그 사커 이천이십이고요. 새로 나왔습니다. 오 대 영. 와, 오십 플러스 오십일, 승점 사십오 점. 네, 전승 우승입니다, 여러분. 승격이 됐고요. 네. 목표를 전부 달성했네요, 이걸로. 자, 이제 글로벌 챌린지 결승전. 상대 선수들 봐봐요. 크, 와우, 너무 차이 나죠. 근데 저는 이미 이런 경기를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일단 선수들 좀 교체해주고 좀 로테이션 좀 돌리고, 잠깐만요. 뭐 이렇게 어, 뭐야? 오른쪽 공격수 두 명이네? 오른쪽 공격수가 두 명이네요. 나도 몰랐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선수도 한 명 새로 샀기 때문에 선수도 많을 거예요. 자, 다음 경기 이제 글로벌 챌린지컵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